아, 이 에어로타운하고 카운티하고 여기가 다 썩었고. 여기 수세미 더 쳐. 승미! 아, please come. 여기 수세미 저기서 쳐. 모서리.
좀 모서리?
예, 여기 모서리.
이쪽 부분이요?
여 위에서부터 쫙 쳐. 여기 수세미 새 걸로. 그래야 나중에 칠이 안 떨어져요. 이 부분에서. 여기 라카 뿌리고 시작해. 여기 까맣게. 예. 이 라인으로 쌀까? 차라리 이 라인 낫겠다. 이 라인. 아. 그럼 여기까지 뭐 타고 들어가니까. 그럼 나중에 저거 선 바이저도 붙인다고 그러니까. 지붕도 다 샌딩했어?
네.
바퀴 호이로 바퀴 꼭 덮고 잘 싸고.
응? 그거만.
뿌려버리라고요?
어, 수세미 지켜.
뭘 뿌려요? 그걸 뿌리라고요?
어, 어, 여기만 싸고.
그거를요? 크롬 아니에요?
가봐, 저기야, 7이야, 7 그냥.
이게 7이에요?
예. 그럼 7. 아니면 요거만 싸, 거울만. 요거.
뭐라고 할 것 같은데 뿌리는데?
응, 요거만 싸. 그리고 그 대는 뿌려. 아니면은 대를 어떻게 해? 대. 응? 아, 그러면은 백미러는 싸. 그럼. 보기 싫을까봐 그러지. 백미러는 싸. 저 LED 등 같은 거, 저기 LED 등 저거 잘 싸고, 실 안 들어가게. 됐어, 오라이? 아, 이놈의 화물차는 왜 이렇게 썩나 몰라. 에이씨, 개 썩어가지고. 안에가 다 이거 하나도 없네. 다 썩어. 하여간 부식 1등은 현대차 같습니다. 여기도 많이 썩었네. 에이, 여기도 희한하게 삭는단 말이야. 희한하네. 여기도 삭. 자, 야, 이거 뭘 싣고 다녔는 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염화칼슘 때문에 삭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예, 이건 근본적인 쇠의 재질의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막 얼마나 삭았으면 이게 떡갱이 져가지고 막 두 겹, 세 겹 그냥 막 거기. 에이, 아이, 에?
버스요.
아, 어,
쌀 때 창문 쪽에 검은색 고무 있잖아요.
어, 어.
그것도 같이 싸야 돼요?
뭐 싸야지. 검은색 고무에는 도색이 안 되잖아.
네. 네.
고무는 싸야지. 어딜 말하는 거야?
그거랑 저 위쪽이요.
아, 여기 싸야지. 예.
저 위쪽도요?
그럼 싸야지.
네.